자, 지난 시간에 잠깐 배웠던 거 복습을 할게. 지난 시간에 우리 평행사변형 공부했어. 자, 평행사변형은 어떤 애가 평행사변형이다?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그게 걔 이름의 뜻이야. 그리고 걔 성질이 있었는데 걔는 어떤 성격을 갖고 있었을까? 두 쌍의 대변이 당연히 평행하겠지.
네.
그리고 길이 같지. 그리고 마주보는 각의 크기 둘이 같은 거.
똑같아요.
그리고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이렇게. 길이가 같다는 뜻이 아니야. 이등분한다는 뜻이야. 자, 그 다음에 그러면 평행사변형이라는 이름을 붙이기 위해서는 다섯 가지 조건 중에서 한 가지만 만족해도 된다 그랬거든? 지금 우리가 네 가지는 얘기했어. 지금 얘 성질에서. 이 네 가지. 그리고 또 빠져있는 게 하나 있지. 하나 뭐가 있냐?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면, 그 평행한 애의 길이가 같다면 평행사변형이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어떤 사각형이 주어졌을 때 이 내가 지금 얘기한 다섯 가지 중에서 한 가지 사건, 한 가지 사실만 발견이 돼도 얘는 아, 평행사변형 이렇게 이름을 붙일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 자, 그 다음에 우리 직사각형 얘기를 할 건데 직사각형의 성질. 직사각형은 네 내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이야. 그래서 당연히 각도가 이제 같을 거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의 성질은 뭐냐면 두 대각선의 길이가 둘이 같아. 같고 서로를 이등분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네 개가 다 길이가 같겠지. 둘이 같은 거를 반으로 쪼갰으니까. 그러면 얘는 조건이 뭐였어? 직각이어야 된다. 그리고 대각선이 길이가 같고 이등분해야 된다. 그래야 직사각형이란 이름을 붙일 수 있어. 그럼 생각을 해볼게. 자, 평행사변형이 있었어. 근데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고 싶어. 어? 그러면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직사각형의 성질을 갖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얘는 성질이 뭐다? 내 내각이 모두 같아야 되지. 또 두, 가, 두 번째 뭐였어? 대각선 길이가 같아야 돼. 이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를 만족해야 직사각형이, 아니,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라는 이름을 붙일 수가 있어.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 자, 그러면 만약에 내가 내 내각이 모두 같은 걸로 평행사변형에서, 그러니까 레벨이 하나 올라가는 거야. 직사각형이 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면 될까? 한 내각이 직각이면 돼. 이것만 되면 돼. 왜? 얘하고 얘는 어차피 둘이 합쳐서 백팔십이잖아. 그럼 자동으로 이게 다 구십 도로 돼버리겠지. 하나가 구십 도가 돼버리면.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왜? 평사는 성질이 이렇게 둘이 백팔십 도 되는 거였잖아. 그래서 하나가 구십 도 되면 자동으로 다 구십 도가 돼. 그래서 이 경우를 만족하려면 한 내각이 직각이면 돼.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 한 내각이 직각. 그 다음에 이제 대각선 길이가 같은 걸로 이용해서 직사각형이 되고 싶다면 그대로 대각선 길이 같은 거를 증명해내면 돼. 어, 얘 봤더니 대각선 이렇게 같아. 그래서 얘는 대각선 길이가 같으니까 직사각형이라고 이름 붙일 거야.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거에서 정리를 잠깐 해보자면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니네가 제일 이제 기본적으로 아는 게 그냥 사각형이야. 얘는 사각형이야, 그냥. 각 네 개여서. 사각형 다음에 그래도 이제 뭔가 조건을 갖출 수 있는 게 그 다음이 사다리꼴이야. 사다리꼴을 한 쌍만 평행하면 되잖아. 그 사다리꼴 다음이 누굴까?
평행사변.
평행사변형이야. 평행사변형 다음이 누굴까?
직사.
직사각형이야. 직사각형. 그리고 이따 뒤에 나오겠지만 평행사변형하고 직사각형하고 마름모는 음, 좀 갈려. 얘가 얘 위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순 없거든? 여기에서 이게 되느냐 이게 되느냐로 가. 그러니까 변의 길이가 같아지냐 아니면 각의 크기가 같아져서 직사각형이 되냐 이 얘기로 돼. 그 다음에 다 모이는 게 누구다? 정사각형이야. 조건이 제일 까다롭지. 얘가 뭔가 얘는 변의 길이도 같고 각의 크기도 전부 다 같아져 버리니까. 그래서 계급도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사각형 계에서는 얘가 이제 짱이고 얘네들이 이제 이인자겠지? 그래서 이런 애들 순서로 공부를 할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직사각형 얘기를 했고 쉬운 얘기 드리니까 요거 문제는 안 풀 거야. 이따 유형 나오는 것만 내가 할 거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애들이 마름모인데 마름모는 니네가 아는 도형인데 마름모 아마 넓이 구할 때도 아마 대각선 많이 봤을 거야. 마름모. 마름모는 어떤 애가 마름모일까? 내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모두 같은
그리고 마름모 이제 모든 도형들이 성질을 얘기할 때 대각선 얘기를 꼭 해. 자, 다시 복귀를 해볼게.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은 어떻지?
이등 이등분.
두 개를 그냥 이등분이야. 둘이 길이 같은 건 아니야. 그리고 방금 한 직사각형은 어땠지?
아,
길이가 같은 거. 대각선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 얘는 두 대각선이 길이가 같지는 않아. 평사처럼 같지는 않은데 얘도 이제 직사각형하고 이제 이인자를 하려면 얘도 뭔가 더 있거든? 뭐가 있냐? 얘는 수직으로 만나. 아까 직사각형은 수직으로 만나지 않았지. 그래서 얘네 둘이 이렇게 길이가 같은 거야. 이렇게. 그리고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 그래서 마름모의 성질은 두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 이등분한다. 그래서 직사각형은 아까는 길이가 같은 걸로 이인자가 됐지만 얘는 수직이야, 수직. 길이는 같지 않지만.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 자, 그러면 이번에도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고 싶어. 근데 마름모는 성질이 뭐야? 첫 번째, 네 변의 길이가 같아야 돼.
그치? 두 번째, 대각선 얘기가 나와야지. 대각선이 어떻게 돼야 돼? 수직이어야 돼. 이 둘 중에 하나를 만족해야 이 평행사변형이 마름모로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거야. 니네가 <laughs> 시험을 잘 봐서 올라가듯이 똑같은 거야. 자, 그럼 네 변의 길이가 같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평사는 어차피 얘네들이 이렇게 길이가 같잖아. 그래서 서로 이웃하는 변끼리 만약에 길이가 같아져, 이렇게. 그럼 자동으로 마주보는 애 같고 마주보는 애 같으니까 네 변의 길이가 같아지겠지. 그래서 이걸 조금 유식한 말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오케이? 그 다음에 대각선이 어떻게 돼야 돼? 수직이 돼야 되겠지. 얘는 조건. 이 마름모라는 이름을 얻기 위한 조건은 수직이 되어야 된다야. 그래서 대각선이 수직이다. 오케이? 이해됐지? 어려운 거 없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사각형은 사각형계의 이제 어 제일 높은 애지. 정사각형인데, 정사각형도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볼게. 아까 내가 했을 때 어떻게 했냐? 평사에서 직사각형 마름모로 갔다가 제일 앞, 제일 위는 정사각형이라고 얘기했어. 이렇게. 자, 정사각형은 이렇게 네 변의 길이가 같고 네 내각의 크기가 전부 다 같은 사각형. 그리고 정사각형의 성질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을 뿐만 아니라 수직으로 만나. 그러니까 사각형이 가지고 있는 모든 성질을 다 갖고 있어, 얘는. 모든 걸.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직사각형에서 정사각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얘 성질을 갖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름을 그냥 붙일 순 없어. 그래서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어. 니네 눈으로 봐봐. 정사각형이 되려면 어떤 조건이 부족해, 얘는? 변의 길이도 같지 않고 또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지 않아. 그래서 변의 길이가 같아지고 대각선이 수직이 된다면 얘는 이 이름을 붙일 수 있어. 정사각형. 그 다음에 그럼 마름모에서 정사각형이라는 이름을 붙이려면 얘가 가지고 있지 않는 성질을 얘가 갖고 있잖아. 그거를 만족을 시켜야 레벨이 올라갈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는 변의 길이는 같잖아. 얘도 변의 길이 같아. 그러면 내 뭐가 문제지? 각이 문제야, 얘는. 그래서 내 내각이 같게끔 돼야 돼. 그래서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가 같아지면 돼. 그럼 또 구십 도로 다 바뀔 테니까. 그리고 또 이제 대각선을 살펴봐야 되는데 대각선에서 얘도 수직으로는 만나. 근데 길이가 같지 않지, 얘는 대신에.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가 어떻게 돼야 돼? 같아져야지 정사각형이라는 이름을 붙일 수가 있다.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
그래서 사각형의 계보는 이렇게 되고 어, 등변사다리꼴부터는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왜냐면 오늘 이게 도형만 했었어가지고 오늘은 내가 미리 얘기했던 삼 학년 거 인수분해 연습하기 위해서 곱셈 공식을 조금 배울 거라서 어, 오늘 요거는 칠십 조까지 할 거야.
이거 삼 학년 거인가?